안녕하십니까, 홍기빈 클럽입니다. 오늘은 루이스 멈포드라고 하는 조금 낯선 이름의 사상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20세기가 낳은 미국의 최고의 사상가의 한 사람이지만 이 사람 대학 졸업장도 없습니다. 미술사를 만들고 건축사라는 학문을 만든 20세기 미국이 자랑하는 가장 큰 사상가의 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시점에서 왜 그 20세기의 사상가의 책을 읽어야 되는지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다름 아닌 지금 세상을 한창 시끄럽게 만드는 인공지능의 문제 때문입니다. 일단 우리에게 제일 익숙한 단어 하나부터 시작해 볼까 합니다. 여러분, 사이보그라는 말 다 아시죠? 만화 영화에도 나오고요. 블레이드 러너라든가 공각기동대 같은 사이버펑크의 고전에서도 익히 등장하는 그 사이보그입니다. 그런데 이 말의 어원을 아시나요? 이 사이보그라는 말의 어원은요, cybernetic organism, 그러니까 cybernetic 생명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럼 다시 질문이 나옵니다. Cybernetics라고 하는 거는 뭐냐? 1940년대에 노베르트 위너라고 하는 위대한 천재 수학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인간과 동물, 인간과 기계, 나아가 전 우주를 하나로 통합할 수 있는 놀라운 세계관을 제시했는데요. 모두 다 정보의 흐름으로 바꾸어 놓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아이디어입니다. 인간의 두뇌는 말할 것도 없고요. 신체 장기도 사실 모두 정보의 흐름입니다. 기계도 정보의 흐름입니다. 또 태양계도 은하계도 모두 하나의 정보의 흐름입니다. 그리고 이 정보의 흐름이 하나의 되먹임 구조를 가지면서 스스로의 안정성과 항상성을 유지하는 것이 바로 우리 우주의 모습입니다. 그는 이러한 독특한 자신의 세계관을 사이버네틱스라고 명명했습니다. 그의 사이버네틱스는 이후 과학기술의 발견에도 엄청난 충격을 주었습니다마는 우리 산업 문명의 인간관과 세계관에도 엄청난 영향을 미쳤습니다. 바로 인간과 기계의 경계선이 사라진 것입니다. 인간도 기계도 만약 정보의 흐름에 불과하다면요, 굳이 구별할 필요도 없고요. 또 어떤 점에서는 통합되지 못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가장 크게 영향을 받은 것이 바로 컴퓨터와 IT 그리고 디지털 혁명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우리가 지금 목도하고 있는 인공지능 혁명은 바로 그 정점에 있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현재 쓰이고 있는 인공지능 서비스들은요, 사람을 완전히 대체하기에는 부족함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많은 이들이 그 비약적인 발전의 속도를 지적하면서 적어도 10년, 아니 정말 15년 안에는 고도로 훈련된 박사학위 소지자들을 충분히 대체할 수 있을 만큼 놀라운 수준에 도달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아주 심각한 질문이 나오게 됩니다.
인공지능이 사람의 판단과 느낌과 생각을 따라야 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반대로 사람이 인공지능의 느낌과 생각과 판단을 따라가야 하는 것일까요? 그야말로 기계와 인간이 하나로 혼연일치가 되어서 혼합된 시대입니다. 공각기동대에 나오는 쿠사나기 소령은요, 자기가 뇌가 달린 기계인지 아니면 기계가 달린 뇌인지 끊임없이 헷갈리지요. 우리도 만약 인공지능에 크게 의존하게 되는 세상이 오게 된다면 우리의 생각과 두뇌가 인공지능의 연장인지 아니면은 인공지능이 우리의 집단적 두뇌의 연장인지를 크게 헷갈리는 순간이 오게 될 것입니다. 좀 어처구니 없는 이야기로 들릴 수 있습니다만 아주 사지가 멀쩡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적어도 두뇌에 있어서만큼은 우리 모두 다 사이보그가 되는 셈입니다. 그리고 그 두뇌에서 나오는 우리의 행동도 사실상 인간의 행동이라기보다는 사이보그의 행동이 되는 셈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좀 더 근본적인 질문이 나오게 됩니다. 사람에서 기계가 나오는 것일까요? 아니면 기계에서 사람이 나오는 것일까요? 쉽지 않은 질문이고요. 이게 과연 인류 진화사에 있어서 처음으로 벌어진 미증유의 사건일까요? 혹시 예전에도 사람이 기계에서 나온 것인지 기계가 사람에서 나온 것인지 헷갈리던 때가 있었던 게 아닐까요? 우리 인류는 대규모 피라미드를 건설했던 이미 까마득한 몇천 년 전부터 사이보그로 변한 존재가 아니었을까요? 루이스 멈포드의 저서는 바로 이 놀라운 생각을 자세하게 전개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르면 최초의 기계는 쇳덩어리와 밧줄로 이루어진 물질 기계가 아니라 바로 무수한 사람들을 갖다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고 통제하게 만드는 위계사회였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이를테면 고대 이집트 제국은 그야말로 거대 기계라고 하는 것이었고, 그 거대 기계가 움직여서 이루어 놓은 놀라운 기적적인 생산물이 바로 피라미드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회 안에 들어가게 된 인간은 모두 통째로 기계로 변하게 됩니다. 그런데 인간은 다시 저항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통째로 기계가 될 수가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고대의 기계는 다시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16세기의 근대와 현대에 들어서 이 거대 기계가 다시 화려하게 부활했습니다. 바로 물질 기계와 컴퓨터를 앞세워서입니다. 19세기에 산업문명이 출현한 이후 인간은 다시 사이보그로 바뀌기 시작했고요. 특히 컴퓨터와 인터넷이 나온 현대 문명에서의 인간은 더욱더 기계하고 깊게 삼투되어서 서로 구별할 수가 없는 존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또 우리 개인뿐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 전체가 경제성장이라든가 전쟁 능력이라든가 하는 어마어마한 힘을 축적하는 무시무시한 거대 기계가 되어버리고 있습니다. 이제 인공지능이 출현했습니다. 공각기동대에 나오는 쿠사나기 소령은 그래도 자신의 두뇌는 남아있었지요. 하지만 이제 인공지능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는 두뇌까지도 기계와 하나로 결합되어 있는 그런 삶을 살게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인간에게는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저항해야 할까요? 순응해야 할까요? 아니면 저항도 순응도 아닌 제3의 다른 길을 찾아서 모색해 나가야 할까요? 이 어려운 문제에 답을 내리기 위해서는요, 인간의 본성은 무엇인가? 예술과 기술의 기원은 무엇이고 각각이 서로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가? 또 만족스러운 삶이란 무엇이며 기술과 예술은 각각 거기에 어떻게 기여하는가? 이런 철학적인 질문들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질문들이 장구한 인간의 역사 속에서 인간과 기계, 예술과 기술, 또 삶과 기능이 어떻게 서로를 돕고 또 모순하고 구속하고 바꾸면서 장황하게 전개되었는지를 한번 살펴볼 필요도 있습니다. 그래서 루이스 멈포드의 명저 이 기계의 신화라고 하는 책은 두껍기는 합니다만은 꼭 한번 읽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멈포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학교 졸업자도 아니고 딱딱한 학자가 아닙니다. 글의 문체가 아주 생동감이 있으면서도 굉장히 깊습니다. 하지만 책의 분량은 만만치 않을 것이니까 함께 좀 공을 들일 필요는 있겠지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10번에 걸쳐서 이 루이스 멈포드의 생각을 쫓아가는 강연을 홍기빈의 어나더 경제학과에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의 명저 기계의 신화를 읽으면서요, 인류의 본성, 고대의 거대 기계, 그리고 현대의 산업문명의 문제들을 한번 쭉 일별해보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이 현재 절판이라서요, 책을 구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만은 여러 도서관에도 있고요. 또 저희가 강의 내용을 잘 준비해서 굳이 책을 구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이 루이스 멈포드의 사상을 쫓아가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잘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월 26일부터 시작할 생각인데요. 이 책을 연말까지 함께 읽고요. 2024년 연말이 되는 시점에서 함께 송년회도 열어볼까 합니다. 개인적으로 이 책을 읽고 나면 인공지능 시대에 여러분이 인간과 기술과 사회를 바라보는 관점이 완전히 바뀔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적어도 제게는 그랬습니다. 제가 머리털 나고 읽은 책들 중에서요, 이렇게까지 저를 바꾸어 놓은 책들 중 10권에 들어가는 책이니까요.
말이 살찌고 하늘은 높은 계절입니다. 사람은 책을 읽어야 되겠죠. 저희 홍기빈의 어나더 경제학과에서 준비한 10회에 걸친 루이스 멈포드의 강연 꼭 함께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호시탐탐 스탠바이, 지금까지 홍기빈 클럽이었습니다.